정추의.
즐겜롤.
나 이러면 너무 부담되는데. 게임 끝나고 좀 말해주지. 아, 레넥톤. 오케이, 레넥톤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추적자의 팔목보호대 가도록 하겠습니다.
내 솜씨는 깔끔하게.
점화여서 지금 싸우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돼. 조금의 각도 안 주면서 하자.
이건
이러고 있으면 들어올 텐데. 안 들어와? 한 대 맞고 참아? 참아? 저 친구 top user 같지가 않은데? top user면 바로 이제 한 대 맞고 들어와야 되는데. 어? 아니, 눈앞에서 W를 빼네? 저 그냥 너무 화나버림. 자, 미니언 먹을 때마다 방어력 올라가죠. 자, 이러면 레넥톤 인생 끝.
어때? 감이 좀 와?
<laughs> 오, 뭔 일이야. 게임 분위기 좋다 하려 했는데 왜 베인 8kill이냐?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딜 암살만 23년 해왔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.
장난은 여기까지.
어? 아, 아까 궁 안 빠졌네?
어디 맞아보시지.
어? 아, 너무 쫄았다. 아, 너무 쬐다. 아쉬운 대로 타워라도 깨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포블이지 이거. 미친 이득이다. 와우. 야, 베인을 도저히 막을 수 없대. 야, 타긴 했는데 이게 되냐 이거? 나이스. 아, 야, 3명은 잡은 각인데 이거를. 괜찮아, 그래. 베인 하나로 만족하자.
전설이
죽어도 딜 존나 넣고 죽는다는 마인드 해줘야 돼요. 아니, 피들이 까다롭네. 까비. 아니, 리신 친구 언제까지 죽을 거예요?
님의 어머니지만
미쳐버리겠다.
나의
또 나이스. 야, 다 잡았는데? 쌈이라도 못 큰 게 아니어서 할만하다.
전쟁은 몸을
아, 선고 맞았어. 야, 18kill이야? 지금 이거 마최 수호천사까지 올라가고 있어서 빨리 끝내야겠는데 게임을? 더 갔다가는 이거 좆됨. 사미라가 10내절 때리는데? 이게 뇌절이 아니어버림. 아니, 사미라 왜 이렇게 세? 뭐야, 내가 버스 기사인 줄 알았는데 승객이었어. 아무튼 개꿀띠? 뭐 아무쪼록 버스 승객이든 기사든 이기기만 하면 됐지. 아, 봐봐. 아, 얘네 이거 18kill 베인이어서 개빨라.
미세한 곳에 깔끔한
미안하다, 베인아. 어? 그치, 이게 빨아들임이지. 이게 진공청소기지. 어? 어? 아니, 리신은 왜 죽었어? 이러면 나 못 먹어. 저거를 어떻게 먹어 내가. 헤이 팀. Fast fast. 어, 됐다. 아, 얘 왜 이래. 오케이, 일단 트레이드.
난 세상에서
아, 나 이거 못 버텨. 뭔 딜이야 이게. 한 대 쳐맞으니까 그냥 정신이 확 드네. 모든 건 저 중국의 한 자발리신 장인 때문이다. 데스 실화냐 이거? 그래도 레넥톤 딜량 보니까 행복하다. 저거 제 작품이에요.